요즘 기안84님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웃음 버튼이 되고 있죠. 혼자 사는 프로그램에서도 여행 가는 프로그램에서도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분은 웃기려고 한 행동이 아닌데 날것에 무엇인가 있어서 보는 이들에게 황당함과 신선함도 주고 우리가 따라할 수 없는 행동들이니 대리만족도 주는 것 같고, 실수 같은 걸 해도 눈살을 찌푸리게 하지만 뭐 기안84라면 그럴 수 있겠다 생각도 들고요. 너무 꼰대 마인드로 세상을 보는 우리를 한번 돌아보게도 하는 것 같아요. 다른 건 웃고 넘어갈 수 있는데 한 가지 기안84님이 앞으로도 정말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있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바로 상한 음식, 곰팡이 난 음식, 썩은 음식을 과감히 버리지 않고 씻거나 그 부분만 떼어서 먹는 것인데요. 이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곰팡이에 있는 아플라톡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아플라톡신은 발암물질이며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무서운 독소입니다. 조선시대의 사약의 재료인 비소보다 독성이 강해서 절대 피해야 하고요. 한 번의 섭취로 간 질환을 가속시켜 간암에 빠르게 이를 수 있게 하는 무서운 것들입니다. 2020년에 중국에서 냉동실에 있는 옥수수 국수를 끓여 먹은 일가족 9명 중 7명이 사망하는 너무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죠. 바로 국수 안에서 발견된 아플라톡신 때문이었는데요. 예전에 어르신들은 음식물이 귀하고 아까우니까 이거 조금만 떼어내고 먹으면 돼 라고 하셨지만 사실 이런 행동은 자칫 죽음에 이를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들이었어요. 아플라톡신은 곰팡이 아스페르길루스 종에서 생성되는 강력한 독소로 설사, 구토, 복통, 두통 등의 소화기 증상부터 머리 아픔, 발작, 혼란 등의 신경계 이상 증상에 심하게는 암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중 아플라톡신 B1은 특정 식품의 곰팡이에서 발견되는 맹독성 곰팡이균으로 세계보건기구 국제암연구소에서는 발암물질로 분류되었는데요. 아플라톡신은 간 질환을 무섭게 가속화시켜 간염 단계에서 여러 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간암으로 직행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미국 B형 간염 재단에 의하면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있는 분은 아플라톡신을 소량만 먹어도 간암 발병률이 60배나 증가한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2022년 인구 10만 명당 B형 간염 발생 건수가 0.6명으로 매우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이 되진 않지만, 이 B형 간염 자체가 심심치 않게 발생되고 있는 병이니 주의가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아플라톡신 중독에 걸리면 특별한 해독제나 치료법이 아직까지도 없다고 하니 주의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의하면 씻어내거나 고온으로 가열을 해도 아플라톡신은 사라지지 않는다 합니다. 특히 만지기만 해도 간접 감염에 의해 위험할 수 있으니 노약자나 아이들에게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플라톡신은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곰팡이에 의해 생성되기 때문에 이러한 조건에서 저장되는 식품에 주로 발견됩니다. 때문에 각 식품별로 보관 방법에 신경 쓰셔야 하고요. 조금씩 자주 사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에도 상했거나 곰팡이가 생기면 바로 버려야 하는 음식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은 아플라톡신의 주요 원천 중 하나입니다. 수확 후 땅콩을 건조시키지 않거나 저장 중 습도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곰팡이가 번식하기 쉬워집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아스페르길루스 곰팡이는 땅콩에서 아플라톡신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땅콩뿐만 아니라 땅콩 버터와 같은 땅콩 기반 제품에서도 아플라톡신 오염이 확인되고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옥수수는 전 세계적으로 널리 소비되는 곡물로 아플라톡신 오염의 위험이 있는 또 다른 식품입니다. 역시 수확 후 적절한 건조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저장 중 습도와 온도 조건이 곰팡이 성장에 적합할 경우 아플라톡신 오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껍질만 상한 것 같아 벗겨내고 알맹이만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옥수수의 경우 성질이 부드러워 속 알맹이까지 아플라톡신이 침투했을 가능성이 있으니 껍질만 상한 것 같아도 바로 버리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식빵에 곰팡이가 피게 되면 그 조각만 버리고 나머지는 먹었던 경우 많이들 있으시죠? 미국 농무부 USDA의 발표에 의하면 빵 전체를 폐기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곰팡이의 뿌리가 다공성 빵에 빠르게 퍼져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이미 빵 전체에 자리 잡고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호박, 복숭아, 토마토 같은 경우는 수분 함량이 많고 겉껍질이 얇아 곰팡이균이 빠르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드러운 과일이나 채소의 경우 곰팡이가 있는 부분만 걷어내지 말고 함께 담겨 있었던 용기 및 비닐과 함께 통째로 버리셔야 합니다. 쌀, 보리, 밀 등의 곡물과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와 같은 거두과 식품 역시 아플라톡신 오염의 위험이 있습니다. 견과류는 기름 함량이 많아 빠르게 산패되면서 곰팡이도 피게 되는데, 미국 국립과학연구소에 등록된 논문에 따르면 보관 용기와 환경이 매우 중요하다 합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서 서늘하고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고, 특히 냉장이나 냉동 보관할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무화과, 요거트, 소프트 치즈류, 잼, 젤리, 해바라기 씨류 등의 씨로 짠 기름 등에서 상하거나 곰팡이가 발생한다면 반드시 통째로 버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자취생활을 했을 때 발생했던 수많은 포자들과 한 공간에서 호흡하고 생활했었던 지난날이 매우 후회스럽게 느껴지는 한 주였습니다. 과거보다 음식물들이 풍족해진 요즘은 다 먹지 못하고 냉장고, 냉동실에 쌓여 있다가 부패해서 그냥 버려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조금만 떼어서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남은 음식이 많을 때는 괜히 아까워서 한 번 더 보게 되잖아요. 하지만 위에서 언급한 식품은 물론 언급되지 않은 음식들도 되도록 통째로 버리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건강하게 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유용한 정보 알기 쉽고 정확하게 정리해 볼 테니 구독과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을 구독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수명은 이미 10년 플러스 되었습니다. 이상 코스모스티였습니다.